북한 실정 그대로 말할게.
음, 음, 음.
내일 아침에 가마에 끓일 게 없다.
음.
이게 한국 분들은 뭔 소린가 할게.
그렇죠.
그게 뭔 소린가. 먹을 식량이 없단 소리예요.
맞아요.
그런데 이게 없는데, 야, 이건 배급도 안 주고 일은 계속 나오라지.
음.
일 안 나오면 5날만 있나 노동 단련대 잡아가지.
잡아가죠.
그런데 거기서 나오는 게 다 영양실조 걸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단 소리가,
그러면 추석날 계기로 출발을 해서 무사히 국경을 넘어 중국까지 도착하셔서, 그래 어디로 거쳐서 오셨어요?
예, 라오스, 태국에 걸쳐서 왔는데 그것도 이상하더라고요.
음. 음.
저는 북한 보위부 해 방탄가락이 손길이 얼마나 뻗쳐있는지 태국에서도 목격했어요.
음. 음. 어머나, 태국에도 또 국가보위부가 있었어요?
예, 저는 10명이 그가 한 말한, 예, 팀을 해서 이게 도착을 했는데 라오스 산을 타고 오고 이게 고생하다 보니까 밥도 못 먹고 오다 나니까 태국 그 악어강 넘어서 걸다가 도로 쪽에 거의 나와서 다 쓰러졌어요.
<gasps> 팀이, 음, 음, 네,
그래서 좀 체질상 괜찮다는 내하고 그다음 남성분 하나, 여자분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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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둘 손잡고 다니니까 저는 우리 북한 사람들은 대개 보면 부부간에 뭐 손잡고 다니는 거 없잖아요.
없죠, 없죠, 네, <laughs>
예. 그런데 이건 분명히 오면서 서로 뭐 이런 교제가 시작됐다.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세 명이 그래도 그때 상태 체질이 괜찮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경찰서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태국 경찰서 들어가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북한 사람이다, 꼬리야 꼬리야 하니까, 그러니까 10명이 왔다 하니까 그걸 알리고 그걸 데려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쵸, 아, 아, 나머지 인원을 데리고 오라.
예, 예.
아,
그 경찰서에서 한 300m나 나왔는지.
어.
그래서 저는 그 두 사람이 손목 잡고 가겠다 그냥 앞에서 한 10m, 15m 정도 앞에서 걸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두 분은 연인들이 손목 잡고 가는 게 조금 보기 민망해서 오라버님 따로 떨어져서 걸으셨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 앞에서 걸었어요. 뒤에서 걸어도 그 모습을 보지 않아요. 그래, 앞에 한 15m 떨어져서 이렇게 앞으로 가게 됐는데, 아, 차 소리가, 뒤에서 자동차 오는 소리가 너무나 요란하더라고요.
그렇지. 어. 아, 밟았구나.
아, 얼마나 밟는지. 그래서, 야, 이건 뭐야. 돌아보는 순간 그냥 뒤에서 오는, 그거 차도로도 아니고 국도로로 가는 그걸 우선 와서 치고, 예, 치고 그냥 오더라고요.
음. 사람을 명중에 치고 간 거예요?
그래, 저는 막 거기서 막 날다시피 해서 저쪽 아래로 떨어졌어요.
어.
도로에서 떨어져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그 차는 그냥 냈다 치고 달리더라고요.
네.
그건 저는 그건 모르고 한 일이라고 생각 안 해요. 의식적으로 취했다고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두 여자, 남자분이랑 여자분이랑 그 두 연인이 깔린 거예요?
예. 그 채가지고 그분들도 한 날렸거든요.
어떡하냐.
그래 보니까, 그래 일어나서 나는 그 훅 털고 와서 보니까 둘이 그냥 그저 쓰러지는.
이야.
그 다음 여기에 손 대보니까 숨도 못 쉬더라고요.
두 분 다.
예. 와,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충격받아가지고, 야, 이건 저 경찰서도 알린 일밖에 없는데 우리가 거기 도착해 저 코리아다, 북한에서 온다 그러면서 한국 가야 된다 이러면서 들어가니까 그래서 잡아달라.
음. 아. 어, 잡아달라.
그거 들어갔는데 거기밖에 말한 게 없어요. 그런데 바로 300m 나와서 까는데 그건 저 북한 사람이 왔다 아마 예,
야. 300m를 벗어나는데 그냥 바로 그냥 친 거예요.
예, 예. 예. 그게 내 생각에는 돈 받아먹고 북한 법에 알려서 북한 법에 또 거기다 돈 주고 저거 쳐라 이럴 수도 있지.
아.
난 그런 짐작이 들거든.
야, 태국까지 왔으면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너무나도, 예, 저는 얼마나 억울하든지 그 두 분이, 아니 이게 한국행 무슨 다 우리 태국까지 와서 다 왔다 그러잖아요.
아, 다 왔죠.
성공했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다 와서 야, 그게 그래서 어쨌든 이 대한민국 같거나 얼마나 좋은 세상이에요. 여기 와 보니까 제가 보니까 여기가 느낀 게, 우린 집단주의 체제에 살아봤잖아요.
음, 음,
집단주의 체제라는 사회주의라는 어떤 게인가. 그 다음 두 체제에서 이렇게 살아보니까 자유민주주의는 얼마나 소중한가.
음.
저는 뼛속으로 느꼈어요.
그러면은 그 두 분이 그렇게 이미 이제 세상을 떠난 거 이제 목까지 만져보면 확인을 하신 상태에서 나머지 인원을 데리러 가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총 합쳐서 8명이 다시 그 경찰서에 들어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민국까지 들어갔다가 거기서 이제 한국으로 오시게 된 거잖아요.
네.
이민국에 들어갔을 때는 또 뭐 별다른 뭐 한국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 지금 한국행 하는 사람들이니까 서로 다 희망적인 소리지.
아,
그 다음에 이 친척 가족들 중에 지금 한국에 온, 예, 그 내용을 서로 막 교류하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그 태국 감방에서도 그 한국 드라마 계속 동일한 그걸 계속 봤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동의할 때 오셨구나.
예, 예. 그 보면서 어쨌든 한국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은 태국까지만 와도 한국에 거의 왔다 하지만은 비행기 타는 순간만큼만은 이건 정말 평생 못 잊거든요.
그렇죠.
진짜 이제는 가는 거잖아요.
예.
정말 생각이 남달랐겠어요.
그렇죠. 이제 가면 어머니도 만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마 북한 체제에서 살다라니까 너무 궁금하잖아요.
음,
대한민국이 과연 어떤 나라일까?
맞아. 그렇지.
내가 생각했던 그런 나라 맞을까?
그렇지.
이러고 사실은 생각이 많게 왔어요.
아, 정말 많은 생각을 가지신 것 같아.
예, 그쵸.
음,
아, 진짜 한국을 오려고 3년 전부터 생각을 해서, 그리고 2년을 아마 그렇게 흐르면서 1년은 진짜 지옥 같은 생활을 걸치면서 내 가야 된다고 그때부터 저는, 예, 마음 고쳤을 때 그때부터는 진짜 지옥 같은 생활.
음, 음, 음. 마음 굳혔을 때
왜? 내 혼자 가야 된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아들, 딸 다 버리고 가야 되는데 이거 어머니를 위해서.
다 떨궈놓고. 아, 진짜 어머님이냐 내 새끼냐 정말 많은 갈등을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저는 또 북한에 있을 때 애들이 살만하게 좀 해놓고 왔잖아요.
아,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이제는 살 날이 얼마 안 된, 생이 얼마 안 되잖아요.
음.
우리 어머니는 연세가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머니는 지금 86세거든요.
아.
북한에서는 70까지 살면 잘 산다고 그러죠.
다 그렇죠. 그럼요.
그런데 저는 그때 당시에는 야, 이거 내가 다 살았다고 생각하고 내 빨리 가서 어머니 가기 전에 내 잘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왔거든요.
네. 다 살았다 했죠. 음. 음. 아.
그러면서 여기 오니까 뭐 비행기 타면서도 어서 엄마를 보겠구나 이 생각에 진짜 저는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아. 하하.
비행기 타서 아무 생각, 인천공항 탁 내려서 그 인천공항으로 빠져서 버스가 석대가 대기하고 있더라고요.
어. 어. 음.
그 버스 타고 그리고 그냥 우리가 올 때 150명 남아온 거예요.
어. <gasps> 엄청 많이 오셨네, 한 번에.
대원 150명 온 거예요. 예. 버스가 석대에 됐거든요.
하.
그게 제 생각에는 45인승 버스 같은데 그 석대.
그런 버스를 처음 타보셨죠?
네, 처음 타봤죠. 그리고 버스를 타고 인천대교, 지금 생각하면 인천대교거든요.
음. 음. 네, 인천대교.
아니, 바다 위에 그냥 가는 거예요.
음.
바다 위에.
아.
저는 그걸 보면서 얼마나 아니 그게 무슨 몇 십 미터도 아니고 몇 킬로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죠.
그걸 달리면서 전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 옆에 있는 우리를 인도하는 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음.
아니 이게 뭐예요?
음.
이게 인천대교래요. 이 바다 위에 지금 이 다리를 지금 건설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바다 위에 다리를 가는 건 맞습니까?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하겠죠.
못하죠.
저는 그걸 하나 놓고, 아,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된 나라구나.
못하죠. 음.
왜 북한함이 한쪽에는 이렇게 발전되고, 야, 이게 뭔 일이야.
가난에 찌들고.
그리고 저는 도로를 보니까, 야, 아니 차가 얼마나 옆발을 쌩쌩 달리지, 얼마나 도로가, 야, 도로가 이렇게 혼잡하나.
응. 어.
이게 진짜 우리가 본 이게 영화서나 본 그게 아니, 이게 영화를 찍기 위해서 북한에서는 이 차가 이렇게 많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현실이더라고요, 그게.
어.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리고 진짜 자꾸 유심 보게 되더라고요.
음.
야, 이게 얼마나 사람이 살만한 나라고, 어?
음. 음.
야, 이게 벌써 가치가 다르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그러면서 막 충격을 받았거든요.
뭐, 음.
너무나, 야, 내가 오기를 얼마나 잘했나.
그렇지. 뭐가 제일 그렇게 멋있게 보였습니까?
아, 저는 보니까 우리가 저 화장실, 공항에 내려 화장실을 보니까 화장실 와, 우리는 이게 꿈인가 생신가 하는 그런 정도였거든요.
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화장실이라는 게 북한에는 와, 이게 말하면 북한은 완전히 뭐 짐승이 사는 나라지요, 짐승이.
음. 짐승이 사는 나라죠, 진짜.
예. 그리고 저는 화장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야, 이렇게 사람이 위생상 지켜야 될 이런 조건까지 다 갖춰져 있고, 그걸 제일 우선 공항에 내려서 화장실 보고 충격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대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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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스를 타고, 버스도 난생 이런 버스는 처음 타봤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우선 그 어쨌든 보는 것마다 충격인 거예요.
음.
북한에서 살던 사람 저만뿐이 아니겠죠.
음. 그렇죠. 다 갔죠.
다 갔겠죠.
네.
그리고 오면서 계속 바깥에 보게 되지 뭐 옆에 사람 보거나 뭐 서로 이야기하게 안 되더라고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서 그냥 인천대교를 통해서 인천 접사병원 쪽으로 오면서 도로를 보면서 차를 다니고, 그런데 저게 궁금해가지고 자꾸 물어봤거든요.
어. 아. 어.
이 차는 무슨 차인가.
아.
그러니까 개인이 그 말하더라고요.
어.
여기는 가정에 아무 사람이나 차는 필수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여자들도 차 몰고 다니는 거 그게 제일 궁금하더라고요.
어.
여자들 북한에서 생각도 못 하잖아요.
그렇지.
여자가 차를 운전한다 그건 생각도 못 하는 일이니까.
응. 응. 그치. 드라마에서만 봤죠.
예.
그러니까.
여자들도 다 출퇴근 저거로 하고 놀러 다녀서 저거로 하고, 그러니까 이 차가 도로에 차가 이렇게 많을 수밖에 없다.
어. 어. 아, 그렇지.
도로도 얼마나 현대화돼 북한 도로 상상을 못해요. 북한은 다 국도로, 도시 중심에만 딱 포장도로, 그것도 다 깨져가지고, 예, 털렁털렁 가지고 수리할 능력도 없고, 그런 도로 여기는 얼마나 잘 돼 있어요.
못하죠. 음. 맞아요. 깨졌죠. 어. 음. 음.
멀쩡한 도로도 그냥 까고 다시 하더라고요.
그렇죠.
약간만 어째 돼도. 야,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우리는 북한에서 교육을 받을 때 무슨 세금 없는 나라고 뭐고, 아니 세금을 걷어서 이렇게 진짜 살기 좋은 이런 나라, 그리고 복지도 얼마나 잘 돼 있어요.
어. 음. 어. 음. 나라로. 음.
이런 국가를 만드는 게 옳지. 예?
음.
뭐 세금이 없다고 해서 북한에, 예?
안 가져갑니까? 더 가져가지?
더 가져가지.
예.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도로도, 예? 한번 차가 가면 도로 인도나 뭐 차도나 따로 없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냥 옆에서 사람이 지나가고 차가 막 이렇게 오고 지나가도 먼지가, 아 그냥 포장도로 아니니까 먼지가 휙 나고 한 번 지나갈 때마다 이러고, 그 도로로 20m 가도 신발 이게 먼지가 쌓이고 옷에 먼지가 쌓이고 그렇잖아요.
음. 북한은 그럼요. 그렇지.
이런 데서 살다가 여기 와보고 얼마나 이게 꿈 같은 세상이에요. 아, 저는
그러니까요. 우리는 양쪽에서 살아본 사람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이 좋은 세상을 더 뼈저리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한 게 두 제도 이렇게 비교하면, 아, 집단주의라는 게 그 몇 명을 살리기 위해서 집단주의를 해서 사람들을 빼서 상위층만 지금 살잖아요.
<laughs> 네. 음. 음. 네.
예.
노예주의죠. 네.
그런데 이 자유민주주의라는 게 진짜, 야, 이게 진짜 소중한 게구나. 저는 막 뼛속으로 느꼈어요.
그럼요. 그렇죠.
지금도 같아요.
맞아요.
이걸 지켜야 된다는 생각.
어.
자유민주주의라는 게 우리한테는 이게 자유민주주의 때문에 한국이 이렇게 온 게 아니에요.
그렇죠.
민주주의 때문에.
네.
그런데 그 자유민주주의 없고 집단주의가 지배하는 저 사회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그럼요.
상상도.
못하죠. 네. 2,300만 명이 김씨들을 위해서 노예로 사는 거예요.
노예, 맞죠?
네.
노예지.
노예 국가예요, 저기는.
예.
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적십자 병원에 들어가서 또 검진을
예, 처음, 난생 처음으로 그런 말하자면 병원으로부터 이렇게 서비스를 받아보면서 그런 검진을 저는 난생 처음 받아봤어요.
음. 어, 어. 다 처음에 북한 사람들은.
예. 그 처음 받아보면서 막 그래서 접하는 일마다 충격이고 놀랄 일밖에 없죠.
어, 어.
예.
다 놀라지?
예.
어. <laughs> 적십자에서 제일 놀라셨던 건 뭐예요?
야, 저는 그 설비, 아, 우리는 생각도 못해.
음,
그 북한에서 거의 충만 아마 그런 설비 가지고 아마 검진을 받고 치료를 받을 거예요.
음, 맞아요. 음,
그런데 저희가 실제 그걸 받아봤잖아요.
음, 음,
받아보면서 이게 우리가 탈북민이 돼서 딸로 북한에서 우리를 보여주기 식으로 이렇게 하나.
음.
저는 그렇게 막 생각했어요.
아, 그렇지.
처음에는.
처음엔 의심하죠.
예.
어,
그런데 실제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렇지. <laughs>
<laughs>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병원 서비스더라고요. 그게.
그러니까.
<laughs>
그럼 병원에서 그 치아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 오시기 위해서 치아를 다 뽑으셨다 하셨는데 이거 틀니는 다 잘 맞추셨어요?
네. 네.
음,
거기서 치아 검진을 다 하더라고요. 검진을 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잘못된 치아를 다 교정시켜주고 할 부분을 다 거기서 의사들이 최고해서 저는 여기 이 치아가 뿌리가 넉대 그냥 남아있었거든요.
음,
거기 그냥 치크치크 거리며 쏘면 막 그래 먹지도 못하며 왔거든요.
아, 아이고, 아, 고생했겠다.
여기까지. 그런데 얘기를 하니까 하나원 나오기 전에 다 틀니를 맞춰주더라고요.
음. 한국에는 저도 치과 치료를 받아봐서 그 경험을 했지만은 이 치과 의술은 정말 정말 기가 막힙니다.
예. <laughs> 대단하죠.
네. 진짜 어디가 아플세라 마취를 하고 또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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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에서는 저는 막 그 강짜로 뽑았잖아요. 마취도 안 하고.
생으로. 네.
그걸 빼보고 여기 와서 그 남은 치아를 그 붙여서 뺀, 예, 예.
예. 마취하고 뽑으셨잖아요. 어땠습니까?
뭐 빼는지 뭐 다 했다 해서 그저 뭐, 그 난개구나 했지. 저는 이게 뭔, 아, 고통을 받아봤지, 제가.
야, 그렇지, 그렇지. 치아 빼는 고통을.
아. <laughs>